유의어, 비슷한 언어를 분석하는 겁니다.
맞아요. 知道,认识,理解,了解.
아, 그렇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성구현입니다.
大家好, 안녕하세요, 진준입니다.
이아영입니다.
저번 주에 뵀던 우리 아영쌤이에요. 우리가 하나 컷하고 이제 끝나고 아, 정신 하나도 없어. 뭐 원래 이래요? 유의어, 비슷한 언어를 분석하는 겁니다.
맞아요.
바로 네, 엄청나게 댓글 달렸었어요.
여러분들 매우 좋아해 주시는
바로 뭐죠?
知道,认识,理解,了解.
아, 그렇습니다. 이 네 글자 간단하게 소개 좀 해주시죠. 그 知道 认识 차이점을.
어, 가장 큰 차이점은 이제 사람이 붙을 수 있냐 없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认识는
음.
강의 모드.
알다, 知道도 알다인데 认识는 내가 그 사람이랑 친분이 있어야만 가능하다라고 하시면 되고 知道 같은 경우에는 내가 그 사람과 친분이 없어야 돼요. 그냥 누군지 알아. 그 정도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스톱!
네.
우리는 유재석을 안다. 뭘까요? 知道과 认识. 그러니까 우리가 유재석을 안다. 하나, 둘, 셋. 知道.
知道.
知道. 네.
그렇죠. 왜? 유재석은 유재석이 우리 알 수도 있어. 근데 삼만 명의 구독자 안에 들어갈 수 있잖아.
무슨 김칫국을 벌써부터 진짜.
아, 딱 김치국물 시원하네.
우리들은 구독자분들을 알, 알잖아요.
알죠, 그렇죠. 아는 사이죠, 우리는.
알죠. 아는 사이죠.
또 해봐. 그래서 우리는 이제 아는 사이입니다 하면 뭐 认识.
음, 그렇죠.
사람을 제외하고 방금 걸 제외하고는 이제 知道 같은 경우에는 사물이나 지식이나 정보나 사건, 뭐 사실 등을 알다라고 붙일 수 있고요.
음.
认识 같은 경우에는 거의 붙이지 않는다. 이 정도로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너 진짜 알고 있었어? 우리 진짜중국어 채널 삼만 명 넘, 넘었대. 너 알고 있었어? 이러면 또야.
你知道吗? 음.
음.
그렇죠. 정확합니다. 그죠?
아, 이 사건이거나 이 일에 대해서 알고 있냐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知道가 맞는 거죠.
<coughs> 그렇죠. 갑자기 지금 <coughs> 빨리 재채기하다?
재채기하다 打喷嚏.
저 궁금한 게 그 저 중국에서 학교 다닐 때 打喷嚏 하면 옆에서 친구가 一百岁,两百岁,
근데 어, 네. 이 말써에
어, 어.
三百岁.
맞아요. 한국도 그런 거 있잖아요. 고스톱이 동네마다 다 룰이 다른 거 있잖아요.
맞아요.
그런 것처럼 <laughs> 打一下有人想你了，打两下有人喜欢你
<laughs> 중국이 맞아요.
음,
啊，打三下不好意思去验吧。
아.
딱 펀치 팍 하면은 이제 복이 나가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 말써에 네가 이제 백 살까지 살아라.
아, 그래요?
다시 복을 채워주는 느낌으로 알고, 내가 알기로는.
아, 진짜? 아, 몰랐어.
저는 이제 God bless you 그거 생각해가지고 그건가? 라고 추측은 하고 있었어요, 혼자.
아.
아,
음.
그럼 오늘 주제가 뭐죠?
너무 같지, 오늘은.
나 몰라. 认识 뒤에 가끔씩 사람 아니고 다른 걸로 쓰잖아요. 이미.
글씨.
그렇죠.
아, 혹은 길.
그렇죠.
음.
나 이 글자 몰라. 我不知道这个字.
아니에요.
근데 알아들어요.
어.
我不认识这个字 하는 게 더 멋있죠.
네, 맞아요.
그렇죠.
중국에서는 한자가 굉장히 자랑스러운 존재고 굉장히 큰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어떤 중국만의
그렇지.
음.
하나의 문화잖아요.
음.
그래서 한자를 사물 아닌 사물 이상의 느낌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하하. 음, 좋아요. 그러면은 지금 이제 理解,了解 요것도 되게 많이 설명하시고.
네. 이게 왜서 헷갈리냐면 여러분 사전 찾아보면 理解도 뜻 가운데 이해하다가 있고 了解도 뜻 가운데 이해하다가 있어요. 그래, 얘는 그럴 수 있어. 나는 그 마음을 알 수 있어. 이 이해하다는 보통 理解를 쓴다는 거죠.
理解. 그렇죠. 야야, 네가 해라.
어.
理解他吧. 음, 이렇게.
또 그러니까 네가 이해해줘.
그죠?
걔가 이런 수가 있으니까 네가 그의 마음을 헤아려 줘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理解를 쓰는 거죠.
네. 그렇죠.
근데 여기에서 오히려 了解라는 단어는 우리가 어떻게 더 많이 쓰냐면 알다라는 표현에 플러스 두 개.
음.
그러니까 더 잘하는 거 있잖아요.
음.
예, 중국 문화를 이해하다. 어, 혹은 뭐, 어, 예, 술 문화를 이해하다 이런 거 얘기할 때는 보통 理解를 쓰는 게 아니고 사람이 아니잖아요.
가장 많이 나오죠, 에이치에스케이에. 그렇죠.
그러니까 我了解中国文化 혹은 我了解 어떤 거 해서 이것에 대해서 잘 알다라는 얘기가 될 수 있어요.
그렇죠. 이 문제도 한번 우리가 알아볼까요? 我们了解一下. 이렇게 뭐가 제목 이제 다큐 이런 데서 많이 쓰는 주, 주, 주출연이 쓰는 말이죠.
对. 对, 对吧.
我 们一起了解一下.
어, 그래서 我们来了解一下 우리가 잘 알아봅시다.
어, 한번 네.
우리 한번 알아봅시다. 이런 얘기로 쓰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우리 문제를 한번 내볼게요.
네네네. <laughs>
<laughs> 문제를 자 각자 맡은 부분을 문제를 내주시죠. 하나씩만.
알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상황인 거예요.
음.
친구가 나한테 죄송하다, 미안하다, 혹은 뭐 내가 이런 실수를 했네. 어떻게 그러면 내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괜찮아, 没关系. 그리고 나서 난 널 이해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럴 때 쓰는 단어는
일 번 理解, 이 번 了解. 준비 시작.
理解.
그렇죠. 理解.
또 그러니까 네 마음을 이해해.
그래서 난 너 이해한다.
너 이렇게 할 수가 있으니까 뭐 나는 괜찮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너를 이해할 수 있어. 이런 상황이니까. 对吧?
음, 좋아요.
제가 이제 남자친구를 사귀었어요.
음.
남자친구를 사귄 다음에 이제 친구한테 물어보는 거죠. 어, 우리 반, 학, 우리 학교에서 제일 잘생긴 남자애가 내 남자친구야. 너 알아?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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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상당히 상당히 좋았어요.
아, 괜찮다. 어, 상당히 상당히 괜찮네. 어,
사람인 듯 아닌
어, 맞아요.
야, 괜찮다. 잘
듯.
그러니까
어.
만들었다.
어떤 건지에 따라서 답이 달라질 수 있어.
맞아요. 자, 갑니다.
맞아요.
일 번 认识, 이 번 知道.
어.
지금 이 여자의 의중, 의중을 알아야 돼. 그 말은 여자의.
아, 맞아, 맞아요.
어, 하나, 둘, 셋.
아,
둘, 셋.
认识.
知道.
知道.
아, 아니구나. 知道.
知道.
<laughs> 저 知道.
그렇지.
여자들은 이런 걸 내 남자친구 나만 알고 싶대.
아, 이게, 이게, 이게 여기서 다르구나.
아, 아, 그렇게 너무 깊게까지는 아니고.
나는 어, <laughs> 미안해.
근데, 아, 그, 그렇게 생각했는데 知道가 나온 거지. 나는 그게 아닌 거지.
어, 이게 이게
아,
야, 바뀌네.
내 남친구는 알고 있어도 괜찮은데 내 남자친구랑 알고 있는 건 별로인 거지.
아.
네가 감히 걔를 알아?
그래서 너는 걔라는 애를 알고 있어 그러면 你知道他是谁吗 이렇게 할 수 있고 넌 걔랑 아는 사이 그러면 你认识他吗 이렇게.
자, 저도, 저도 문제 한번 낼게요. 저는 이제 일 단계스럽게. 네. 어, 처음 만났어요. 음, 你很高兴.
아, 对.
성조가 들어가 있어요.
음, 你很高兴.
你很高兴认识
시작. 认识.
认识你很
你很高兴。
그렇죠.
高兴.
그렇죠. 당신을 알게 됐으니까. 그렇죠. 만나는 거니까 서로 이제.
음.
자, 오늘 理解,了解 그리고 知道,认识 차이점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이하영.
뭐야?
서, 아니지.
각자 이름 얘기하는 거 아니야?
아,
다시
빨리 이렇게.
아니요?
한번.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지금까지 이하영.
다시 다시요. 성구현.
성구현. 아이고야.
아, 이놈의 이게.
<laughs>
자, 이제.
아, 너무 많이 웃었다 오늘.
네, 고맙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